<laughs> 응? <laughs> 복숭아 축제에 가서 뭐 할 거예요?
놀이기구 타요, 엄마.
놀이기구 탈 거야? 또 뭐 할 거야?
음, 놀이기구랑 고래도 탈 거야.
음, 복숭아는?
걱정하지 마.
먹을 거야? 나 복-
놀이기구도 탈 거예요, 엄마.
복숭아 맛있게 먹고 복숭아도 사러 갑시다. 고고 해야지. 고고!
고고!
복숭아 맛있어요?
네!
<laughs>
혼자 만들러 가고 싶어, 엄마.
뭐뭐 있나 가보자 우리. 저기 저기 가보자 유나.
혼자 만들어 가고 싶어.
그래 저기 가보자. 풍선 만드는 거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가보자.
나 혼자 만드는 거 하고 싶어.
어.
혼자 만들고 싶어.
어, 유나가 할 만한 거 있는지 한번 보자.
만드는 거.
<laughs>
요거 요거 나 아빠 사줄게 골라봐.
<laughs> 우와.
나 무지개 문제 샀어요.
무지개 풍선 샀어요?
네.
<laughs>
잘했어요.
박경희님.
또 감아봐, 유나.
담아주세요.
우와, 멀리 간다.
우리 가는 건 싫어.
그럼 감어. 이제 돌려. 이렇게 돌려. 어, 돌리는 거 그거 돌려. 어, 그럼 내려오지요.
네, 오늘
네, 저도 눌러?
저희 전국 팔씨름대회를 위해서 우리 현
아니, 누르면 올라가. 돌려야지.
감아야지 이제.
국가대표이신 어, 분이 참석을 해주셨습니다. 대한팔씨름연맹 소속 팔씨름 국가대표 이원.
체육회에서 주관하는 팔씨름 대회가 있고 어, 내일도 역시 어, 제십일 회 복숭아 가요제가 열립니다. 내일 많은 유명 연예인들이.
미 진짜 많다. 어. 으아. 좋아. 가자, 가자. 유나, 이거 할 거야? 좀만 기다려, 유나.
엄마랑 같이 해도 돼, 엄마.
혼자 해야 돼, 유나. 이거 오리 잡는 거래.
우리 갖고 뭐 해야지, 엄마?
오리 잡는 거래.
해보신다고?
해볼 거야? 그래.
저희 여덟 마리 잡는데 만 원이고 네. 우리 밑에 흰색이랑 빨간색, 애기들이 빨간색
자, 해봐.
빨간색 골라 잡아.
아빠랑 같이.
어? 많이 잡아야 돼, 유나. 야, 살려줘, 하얀 거야, 씨. 나 살려줘. 봤어, 벌써? 어. 그렇지. 유나 빨리 잡아, 얼른.
이따가 해봐, 이따.
할아버지랑 해볼까? 자, 잡았다.
빨간색에 버려.
잘 골라 잡아야지, 이 새끼. 성질이 안 좋은 거 보니까 빨간색 같아. 주다리 할아버지 같은 놈을 딱 잡아야 돼. <laughs> 주다리 할아버지 잡자. 자, 자, 빨간 걸로 골라 잡아야 돼, 유나. 여덟 개네. 다 잡았다. 왜? 유나 확인해봐.
나 확인해줘.
빨간색인지 확인해봐.
이거 하나씩 뒤집어봐.
으, 망했네.
살려줘. 잡아먹을 것 같다가?
물에다 놔, 유나. 어.
옳지. 아유, 뽑아. 누나. 뽑아. 빨강이다. 빨강. 에. 에. 빨강. 하나 더. 네. 빨강. 그래, 뿅망치 해자, 유나. 뿅망치.
유나가 하고 싶은 거 해.
어, 그거 위험하니까 뿅망치.
어. 가자. <laughs> 유나가 뽑았다.
에헤.
<laughs> 가자, 유나. <laughs>
누나 뭐 먹을래나?
유나, 어묵, 어묵꼬치.
어, 먹었지?
음. 저기다가 넣어야 돼. 던져.
탁 던져.
어.
그 던져.
슝 던져.
아이고, 저 멀리 밥을 안 먹었나 봐야.
<laughs> 세게 던져야 돼, 세게. <laughs> 또 해봐, 유나. 와. 또 해봐, 유나. <laughs> 어. 엄마랑 같이 해봐. 하나, 둘, 셋. 엽. 아, 유나가 해봐. 어, 세게. 슉. <laughs> 세게 던져, 유나. 세게. <laughs> 세게 던져, 유나. 앞으로 세게, 앞으로. 슝 던져야지, 슝. 유나야, 선물 주신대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, 여기. 유나, 여기 앞에서 고르는 거래.
유나가 하나 골라. 그거? <laughs> 그거 가져갈 거야? <laughs> 안녕히 계세요, 유나.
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네, 이거 타코공 여기 안에다가 넣는 거예요.
모두여 있어 안에
안에 뭐 들어있어? 와우!
동글동글
동글동글.
동글동글한 거 묻어져
와우! <laughs> 들어가 봐, 유나. 유나 가서 골라.
오리 이쁘다, 오리.
뭐 고를 거야, 유나?
유나 뭐 갖고 싶어?
오리 갔는데요, 오리.
오리? 그래, 오리, 오리. 제일 비싸 보인다, 오리. 야, 오리 털이 제일 좋은 것 같아. 꽥꽥. 꽥꽥. 또 오세요.
<laughs>
고맙습니다.
가자.
내일 또 와야 한다.
<laughs>
내일 또 와. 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가자. 가자.
그래도 자기야 이런 신랑이 어디냐. 자, 마누라, 어, 그래. 마누라
아, 해.
어이구, 컵이야?
아이고 잘 먹네.
아, 그래? 자. 뭐 하는 거야, 이게? 어, 하리리.
오케이. 아주 누가 생일이야?
유나. 유, 야.
와우.
유나야, 유나야, 또 생겼네. 가자. 고양이 한 마리 잡았다, 씨. 가자. 아니, 먹는 걸 잡어.
가자, 유나.
오리는 잡을 수가 있어.
우와, 유나 좋겠다.
가자.
유나 좋아요? 큰 인형 두 개 생겨서? <laughs>
누나 입 커지겠어.